네, 마추픽추 세 번째 마추픽추.
Blanket, it must be folded and placed behind you.
크리스마스 장식용 아, 라마. 엄청나게 많은 투어 차량들이 있고요. 저기 위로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 지금 올라가는 옵션이 걸어서 올라가시면 한 시간 정도? 어, 말이나 심지어 오토바이로도 태워다 줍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기준으로 말을 타건 오토바이를 타건 칠십 솔, 왕복은 백 솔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걸어갈 겁니다. 돈 쓰기 싫으니까. 하트를 보니 당신 생각이 나는군. <laughs> 네, 힘드네요. 정상에는 예상한 것처럼 시야가 없습니다. 요 앞이 말을 타고 오거나 오토바이를 타고 오거나 최종 종착지예요. 여기서 내려서 저기 지그재그를 올라가야 최종 정상에 오르실 수 있습니다. 네, 한개비가 흐르지만 조금은 알록달록 색깔이 보이네요. 숨이 많이 찹니다. 저기까지 더 올라가야 돼.
동영상인데. Chicharrón mean. Chicharrón mean. <clears throat> What's the meaning of chicharrón?
Alpaca.
No, meaning of chicharrón. What, what does it mean? Chicharrón.
Chicharrón.
Yeah, what is it in English? Chicharrón.
Chicharrón. Chicharrón. Chicharrón.
하면 돼요?
하고 있어.
아, 하고 있어요 벌써? 네, 비니쿤카 여기 오천 미터고요. 올라오시면 뭐 출출하실 수도 있고 간식으로 에너지용으로 이 알파카 치차론, 알파카 고기를 기름에 튀긴 겁니다. 아, ¿qué es esto?
This is hierba buena.
아, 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한번 맛을 보시면
음.
맛있어요. 살짝 소금간도 있고 조금 뻑뻑하긴 한데 에너지용으로 괜찮습니다. 감자도 있고요. 양파, 소베, 소베 양파도 있고. 십오 솔. 오케이. 지금 이제 비니쿤카에서 내려가는 길인데 저는 사실 비니쿤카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가는 이 view가 너무 좋아요. 이게 훨씬 멋있습니다. 사실 비니쿤카 그냥 뭐 무지개 산이라는 이유 때문에 그런데 이 view가 어, 백 배, 천 배 멋있습니다. 양! 내려가니까 날씨가 개고 있습니다. 다시 올라가야 되나 고민되지만 안 가고 싶습니다. 길 앞에 알파카들이 넘쳐납니다. 얘기를 듣기로 알파카 어른 한 마리가 한 오백 솔 정도? 그러면 오, 이십오, 이십오만 원인가? 어, 이십오만 원? 예, 근데 새끼 알파카가 더 비싸대요. 안녕. 알파카. 페루에는 옥수수가 한 백오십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백오십 종의 알파, 아, 옥수수도. 무냐티. 염색용 천연 재료들입니다.
우! 댄스 타임! 여긴 친체로라는 마을의 어, 역사구역이고요. 여기 보시면 다양한 기념품들, 그리고 여기 돌은 잉카 제국 시대 때 흔적이고 위에는 스페인 식민 시대 때 만들어져 있는 친체로 풍경도 정말 이쁘고 어, 살 것도 많고 뭐 하여튼 상당히 관광지로서 매력이 많은 것 같아요. 예전에 여기는 어, 왕궁이었다고요. 잉카 제국의 왕이 어, 있는 뭐 별장 같은 곳. 그래서 이런 어, 돌벽 같은 것들이 아직 잘 보존되어 있고요. 저기 보이는 산들은 안데스 산맥, 즉 정글, 아마존으로 가는 지역입니다. 이런 넓은 평원들, 초원들은 옛날에 농사 짓는 곳으로 사용됐고요. 요 밑에 이런 곳들이 다 어, 농사 짓던 곳들입니다. 계단식 농사를 지었던 곳들이지요. 요 얘네들은 라마도 아니고 알파카도 아니고 비쿠냐인 것 같아요. 비쿠냐. 얘는 알파카고, 알파카는 얼굴에도 털이 있어요. 목도 좀 짧은 편이고. 얘는 베이비 알파카. 이 안데스 지역에는 평지가 없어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해서 농사를 지었다고 합니다. 가티토. 모라이 농업연구소입니다. 이 테라스마다 제일 밑에서 제일 높은 곳까지 온도차가 있어서 뭐 어디에 심어야 더 좋고 뭐 이런 것들을 연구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무유라는 뜻이 서클, 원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옛날에 어떤, 아, 이름은 까먹었어요. 사람이 있었는데 동생한테 배신당해서 산에 갇혀서 슬퍼서 울었는데 그 눈물이 지금의 소금기를 만들었다는, 어, 신화가 있다고 합니다. 각각의 소금 염전은 다 가족 단위로 경영이 되고 있고요. 한 삼천 개인가 뭐 있다고 하네요. 예. 협동조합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우기라서 일하는 사람이 없고요. 흙탕물이 비 때문에 같이 섞여서 색깔이 누렇게 나오는데 건기에는 하얗게 소금색이 나온다고 합니다. 네, 여기는 오얀따이땀보라는, 어, 유적지고요. 오얀따이라는 게 옛날 사람 이름이고 어떤 장군 이름이래요. 땀보가 이제 옛날에 메신저들, 뭐 연락병들이 쉬었다 가던 그런 장소였다고 합니다. 저 위에 가면 태양의 신전이 있고요. 쭉 걸어서 저기 보이는 게 창고인데 저기까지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숙소에서 본 마추픽추가 있는 아구아스칼리엔테스 마을 아침 풍경입니다. 이 구름이 좀 지나면 없어지면서 마추픽추가 나타나겠죠. 패딩턴 베어라는, 어, 애니메이션 영화의 주인공 패딩턴입니다. 예전에 패딩턴 베어 페루에 가던가 뭐 그런 영화가 있었는데 그때 그걸, 어, 바탕으로 만든 것 같아요. 마추픽추를 가기 위해서 무조건 와야 되는 이 아구아스칼리엔테스, 물론 쿠스코에서 당일치기로 갔다 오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보통은 여기서 일 박 정도를 하고, 어, 올라갔다 내려오는 걸 제일 기본으로 합니다. 여기는 보시다시피 산에서 물이 엄청나게 내려오거든요. 어, 저 상류에는 온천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아구아스 칼리엔테스, 그러니까 번역하면 뜨거운 물이란 뜻인데, 어, 위에서 현지인들이 많이 즐기는 온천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마추픽추 세 번째 마추픽추.
And before deciding the building, they had to.
네, 드디어 구름이 다 개인, 네, 그런 곳이 나왔습니다. 마추픽추. 여기 가이드 말에 의하면 마추픽추에는 한 사백 명 정도가 살았다고 합니다. 이 귀족 계급, 뭐 시-, 종교 성직자들, 그 다음에 노예들, 뭐 이렇게 해서 한 사백 명 정도 살았다고 합니다. 여기는 와이나픽추로 가는 지점입니다. 와이나픽추로 올라가면 길이 좀 많이 험해요. 많이 미끄럽고 가파릅니다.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